제철을 맞아 대풍 중에 대풍이 불고 있습니다.
금년 겨울에는 참 추위가 추웠어요. 그것을 다 이겨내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참 자랐어요. 살 포동포동하게 잘 자랐지요.
육지의 봄나물 못지않게 맛과 영양이 뛰어나 찾는 사람이 많은데요. 그 인기에 하루 종일 배 위에서 일을 해도 힘든 줄 모릅니다.
양이 엄청 많아요.
많지요? 저들의 소리가 들리네요, 지금으로.
한 10톤 정도 합니다. 가마니수로는 한 200개 정도고요.
바다의 봄나물 곰피를 한가득 싣고 금에 환영하는 어선, 기중기로 실어 올릴 만큼 그 양이 어마어마하죠.
네.
전국으로 간다고 봐야죠. 전국 방방곡곡으로 갈 겁니다.
가라, 복 받아라.
하지만 진한 갈색의 곰피, 이 봄나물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칙칙하지 않나요?
이제요, 봄으로 바뀔 거예요.
봄으로 바뀐다고요?
예.
자, 수리수리 마수리 뜨거운 물에 담기만 하면 초록색으로 변신.
오!
이쯤 되면 바다 봄나물이라고도 할만하죠.
네, 신기하네요.
이렇게 따뜻한 물에다가 데치면 바로 봄색으로 변하죠.
뜨거운 열 때문에 곰피에 있는 엽록소가 살아나 초록색으로 바뀐다고 하는데요.
갈색인데?
이 곰피는 요리를 하기 전 이렇게 살짝 데쳐야 식감이 더 좋아진답니다.
네. 더 맛있어 보여요.
그렇습니다. 이 바다의 봄나물 곰피 맛을 안 볼 수 없겠죠. 먼저 굴과 같이 푹 끓인 곰피국은 다른 재료를 넣지 않아도 시원한 맛이 일품. 또 데친 곰피와 갖은 채소를 섞어 노릇노릇하게 부쳐낸 곰피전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소리가 최고입니다. 여기에 초고추장에 조물조물 묻힌 새콤달콤 곰피 초무침까지.
이거의 안도의 봄이요.
자, 완도바다에 봄을 가득 담은 한상 차림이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쫄깃한 삼겹살을 오독오독 씹히는 곰피와 싸먹으면 천생연분이 따로 없다는데요. 입안 가득 바다 봄나물의 향이 느껴지는 것 같죠?
아마 새빨간 녹색 맛있네.
포근한 봄바다가 입안에 한가득이네요.
향긋한 봄 기운을 가득 안고 온 반가운 바다 봄나물 곰피와 함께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쇠미역이라고도 불리는데 녹색으로 변하는 게 참 재밌습니다.
네.
미역보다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네, 이 곰피는 피부를 매끈매끈하게 해주는 요오드와 미네랄 성분이 있어서 피부 보습에 굉장히 좋고요. 또 여성분들에게는 변비와 다이어트에 효과적인데 이거는 섬유질이 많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잘 봤습니다. 자, 다음은요. 첫 시작을 내디디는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유혜영 아나운서가 전해주시죠.
네, 저도 이 첫 출근하던 날의 설렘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오늘의 주인공은요, 입학을 일주일 남겨둔 8살 수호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입학을 기다리는 가족들의 마음이 조금 특별하다고 하는데요. 8살 수호군 이야기 함께 만나보시죠.
1학년 1반 교실이 여기래. 보여? 1학년 1반.
엄마, 저 큰 게 다 우리 교실이에요?
이 큰 거 다 너네가 쓸 거야. 이 반에는 30명 있어.
네. 한번 읽을래요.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예비 초등학생 수호, 아들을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은 걱정도 되고 대견하기도 한데요.
하영재, 삼재 아들, 우였던 이 타협 있었다.
수호가 학교생활 잘할 수 있겠어?
네.
동생들한테 가르쳐줘야 되니까?
형아는 아까
그렇지.
8살 수호의 세상을 향한 첫 발걸음, 그 설레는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경기도 부천시, 오늘의 주인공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집 아이들이 좀 많습니다. 의젓한 큰형 수호, 둘째 수환이, 셋째 경환이, 애교쟁이 막내 지호까지 아들만 무려 넷입니다.
<laughs> 네.
와.
그리고 또 한 명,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셔서 함께 생활하고 있는 사촌 경현인데요.
아이고.
다섯이에요, 한 집에.
한 살 터울에 고만고만한 아이들이 함께 지내고 있었습니다.
하나 낳고 너무 힘들어서 아, 낳지 말까 하는데 한 3개월, 4개월 때부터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니까 한 7, 8개월 때가 이쁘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동생 하나 더 낳아서 이렇게 이쁜 거 키우자 했고 둘 낳았지요. 딸 하나 낳으면 되겠다 싶어서 애를 하나 가졌는데 또 아들인 거예요. 근데 제가 되게 셋째가 되게 케어해요. 아기 때부터 유난히 그랬었어요. 그래갖고 셋째 낳으면서 아우 너무 예쁘다. 하나 더 낳으면 좋겠다 해서 넷 낳고 많이 낳으면 좋죠.
아.
앞으로도 쭉 <laughs> 열은 안 되고.
농구팀 하면 딱인데요? 5명?